한국 경찰 이래도 되나요? 아무 잘못도 없는 저를 신고한 사람이 있을 수 없어요. 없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해결해주는 조건으로 뇌물을 요구하는 거라면 러시아 대사관에 바로 전화하겠어요. 이제 경관님들 어떻게 하실 건가요? 여기 한 여성이 경찰을 향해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당황한 경찰들은 그녀에게 오해가 있었다며 어쩔 줄 몰라 하는데요. 정말 한국 경찰들은 뇌물을 바랬던 걸까요? 무슨 사연인지 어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몇 년 전 한국 강원도의 한 대학의 가을학기 교환학생으로 다녀왔던 엘레나라고 합니다. 한국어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선뜻 오기 쉽지 않았는데 워낙 한류가 발달하다 보니 대학교의 국제교류처라는 곳을 통해 단기간 한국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었어요. 공부에 큰 뜻은 없어서 1년 이상씩 다녀야 하는 교환학생 프로그램은 저에게 너무 부담스러웠는데 마침 단기 교환학생을 다녀왔던 거죠. 하지만 짧은 한국에서의 경험으로 저는 지금 정식으로 한국 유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자 혼자 한국에 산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시는 부모님을 설득하면서 말이죠. 그때 제가 겪은 일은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꿨습니다. 교환학생으로 당첨된 후 저는 학교에서 제공해주는 기숙사보다 실제 한국에서의 경험을 살리고 싶어서 원룸을 단기로 임대하는 방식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춘천의 한 오피스텔을 8개월 계약하고 한국에서 가을학기가 시작되기 2개월 전에 미리 한국에 왔습니다. 생전 처음 혼자 살아본다는 생각에 마음이 많이 들떠 있었어요. 제가 구한 오피스텔은 새 건물인데다 보안 시스템도 철저해서 아주 마음에 들었답니다. 원래 한국이 치안이 좋기로 유명하니 역시 그렇구나 싶더라고요. 집을 구한 후 근처 마트에서 이것저것 생활 필수품을 골라 사왔어요. 하지만 한국어로 적혀있고 원화로 판매되는 상품은 비싼지 싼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부 상품은 인터넷으로 주문했답니다. 자취방을 적당히 정리하고 나니 사흘 정도가 지났어요. 남는 시간 동안 인터넷을 검색해서 한국 여행을 떠나보기로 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 있는 6개월 동안 부산, 제주, 우도, 춘천 등 한국의 다른 도시들을 많이 다녔습니다. 다니다 보니 각 도시마다 특징이 있어요. 정말 이런 기회를 갖게 되어 너무 고마울 따름입니다. 아참, 한국의 국제교류처에서도 여행하는 프로그램을 마련해줘서 DMZ에도 다녀왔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먼저 갔던 여행지가 부산입니다. 한국에 오기 전부터 여러 도시에 대해 조사해봤는데 부산이 해산물도 많고 과거와 현대가 공존하는 곳이라고 해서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춘천역에서 부산행 KTX를 타고 떠나보았답니다. 부산에서의 여행은 정말 환상이었습니다. 부산하면 바다 음식이 가장 먼저 떠올랐습니다. 러시아에는 금식 기간이 있는데 이때 철저하게 육류를 금지시키는 전통이 있어요. 그래서 생선 요리는 금식 기간에 먹을 수 있는 영양가 있는 음식이다 보니 옛날부터 정말 중요한 요리였어요. 민물 생선 잉어부터 철갑상어, 연어, 상어를 자주 먹습니다.
생선을 응용한 요리라면 생선 절임이나 훈제 형태로 만든 음식이 많아요. 하지만 부산에서의 바다 음식은 러시아와 겹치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회센터라는 곳을 들른 저는 모듬회라는 걸 주문해서 먹어봤는데요. 제가 일본 오사카에서 먹던 회의 맛과는 정말 달랐습니다. 쫀득쫀득하면서 고소한 맛까지 느껴졌어요. 거기다 한국 정통 소스인 초장에 찍어 먹었을 때 처음 느껴보는 새콤달콤하고 텁텁한 느낌도 있는 특이한 매운맛이 계속 입맛을 자극했어요. 회뿐만 아니고 부산의 어묵 요리는 한국 내에서도 알아준다고 들었습니다. 어묵은 생선살로 만드는데 생선살의 비율에 따라 맛이 달라진다고 해요. 부산의 어묵이 유명한 이유는 다른 지방과 달리 생선살 비중이 높기 때문이고 그래서 맛있을 수밖에 없다고 해요. 제가 안 먹어볼 수 있겠어요? 갓 튀긴 어묵에 꼬치를 꽂아 먹는데 비린맛은 진짜 하나도 없고 생선살을 압축해서 튀긴 듯한 쫄깃탱탱한 느낌, 생선 특유의 맛이 잘 어우러졌어요. 그때 한창 부산 음식에 심취해 있는데 갑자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어요. 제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올 리가 없거든요. 이미 제가 갈 학교나 교환학생 프로그램 담당자의 전화번호는 다 저장해 놓았기 때문에 굳이 모르는 전화를 받을 필요가 없겠다 싶었어요. 어차피 저는 한국어를 거의 못하니까 전화를 받아본들 소용이 없었죠. 자갈치 시장에서 부산 어묵을 맛보고 걸어가는 중에 호떡집이 보였습니다. 인터넷에 검색했을 때 씨앗 호떡은 필수 코스라고들 하더라고요. 호떡도 먹어보고 싶단 생각에 줄을 섰는데 또 아까 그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는 것 아니겠어요? 느낌이 왔습니다. 저는 한국에는 보이스피싱 피해가 심각하다고 교육을 받았어요. 교환학생으로 선발된 후 한국 생활에 필요한 몇 가지 기본사항을 온라인 화상교육으로 받았기 때문에 함부로 모르는 전화를 받거나 해외 번호로 발신된 것은 아예 안 받는 게 좋다고 배웠습니다. 저는 흔들림 없이 자꾸 걸려오는 전화를 차단해버렸습니다. 절대 보이스피싱 따위는 당하지 않을 거거든요. 그리고 마저 식도락 여행을 계속했죠. 부산 여행 내내 즐거운 기억뿐이었는데요. 사실 한국어를 거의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말을 해도 한국 사람들이 못 알아들었을 텐데 부산에서는 저의 부족한 한국어 실력이 전혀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인들이 영어를 잘 안다고는 들었지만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부산까지도 영어로 대화가 될 줄은 정말 몰랐죠. 거기다 한국 사람들은 어찌나 정이 많은지 제가 방향을 잘 몰라서 지나가는 한국 사람을 잡고 길을 물어보면 손짓, 발짓하며 다 알려주셨거든요. 대박 친절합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을 생각할 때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것이 한국의 음식이지만 정작 여행을 하게 되면 한국인의 정에 놀라곤 합니다. 개인주의가 만연해 있는 러시아와 달리 한국 사람들은 양보도 잘하고 기다릴 줄도 압니다.
제가 부산역에서 해운대로 가는 길을 몰라 한 한국 아주머니에게 여쭤봤거든요. 아주머니는 지하철 타는 법을 알려주셨다가 나중에 다시 저에게 뛰어오시더니 지하철 몇 번째 칸에 타면 환승이 가장 편한지까지 알려주셨어요. 그냥 지나칠 법도 한데 알고 있는 것을 다 나누어 주시는 거였죠. 실제로 아주머니 덕에 플랫폼 위치를 정확하게 타서 서면에서 해운대 열차로 갈아탈 때 아주 유용했답니다. 또한 교환학생 생활 중에서도 이런 일은 자주 볼 수 있어요. 도서관에서 책을 대출하려는데 제가 빌리려는 책을 한국 학생이 먼저 찾아서 대출 신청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책을 찾는다는 사실을 알고 한국 학생은 저에게 순서를 양보해 주었습니다. 자기는 한국에 늘 있으니 천천히 봐도 된다면서 한국에 있는 동안 이런 배려는 한두 번 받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부산 식도락 여행을 하면서 이것저것 사진을 찍어 SNS에 올렸더니 친구들은 신기해하며 저의 여행을 쭉 지켜봤습니다. 그 중에 한 친구가 정말 거기엔 초코파이가 많아? 라고 하는 말에 저도 깜짝 놀랐어요. 러시아 사람에겐 초코파이는 사랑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한국에 온 이후로는 제가 초코파이를 찾을 새가 없었습니다. 러시아에서 경험하기 힘든 여름 날씨라 초코파이보다 한국 사람들처럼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주구장창 먹고 있지 뭡니까? 하지만 친구의 말에 초코파이가 확 땡겨서 저는 가까운 편의점에 들어가서 바나나맛 초코파이를 사서 인증샷을 보냈어요. 한국에서 직접 맛보는 초코파이라니. 아주 오래전 러시아의 메드베데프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과 만났을 때 한국 대통령은 선물로 초코파이를 주셨죠. 그때 러시아에서 또 초코파이 파동이 있을 정도로 동이 나버렸거든요. 러시아가 춥다 보니 고열량 식품을 선호하는데 초콜릿과 파이가 합쳐진 데다 달콤한 맛은 오랜 기간 러시아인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말하는 정의 이미지도 알아요. 러시아에서도 초코파이 광고는 말하지 않아도 정이 쌓이는 걸로 큰 히트를 쳤거든요. 몇 년 전 초코파이의 후속작인 바나나 초코파이가 출시되었을 때도 러시아 역시 그야말로 난리가 났었습니다. 국민과자인 초코파이가 바나나 맛으로 나오다니 한 입이라도 먹어보고 싶어 러시아 전역이 들썩거렸죠. 아 참, 한국 편의점에 파는 초코파이 중에 역시 베리 맛은 없습니다. 그건 러시아에서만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러시아인은 시골 별장에서 농사지은 베리류를 잼으로 만들어 즐겨 먹는 문화가 있는데 한국의 초코파이 회사는 이 점을 착안해서 러시아의 베리맛으로 출시했거든요. 베리맛 초코파이는 러시아 초코파이 전체 매출의 10%나 차지한다고 합니다. 제가 보기엔 10명 중 2명은 더 먹는데 말입니다.
어쨌든 부산 별미와 러시아에서 즐겨 먹던 음식을 원산지에서 먹어보다니 여행은 그렇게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다음날 춘천으로 갈 KTX를 예매하려는데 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는 것 아니겠어요? 이전에 걸려온 번호는 차단했더니 이젠 다른 번호로 연락이 오는 걸 보니 제 번호가 누출되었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리고 참 귀찮아졌습니다. 한국이 IT 강국인데 개인정보가 이렇게 허술한가 싶기도 했죠. 계속되는 연락에 마음 한켠이 불편했지만 모르는 척했습니다. 긴 부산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KTX에서는 꿀잠을 잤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무서운 일을 예상치 못하고 말입니다. 춘천의 오피스텔에 도착했을 때 현관문을 보고 저는 뭔가 잘못되었음을 느꼈습니다. 도어락이 삐뚤하게 걸쳐져 있었죠. 뭔가 덜커덩거리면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억지로 문을 열고 방 안을 들어갔어요. 그런데 제가 출발할 때 모양 그대로 있긴 한데 묘하게 달랐어요. 누가 분명 침입을 했습니다. 실내화도 거꾸로 되어 있고 화장대도 뒤져 있는 흔적이었죠. 화장실 앞 발매트도 흐트러져 있고 심지어 창문도 반쯤 열려 있었죠. 나름 세계 최고의 치안을 자랑한다는 한국인데 고작 며칠 만에 집이 털렸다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러시아도 이 정도는 아닐 것 같거든요. 혼자 그 집에 있자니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냉수 한 잔을 마시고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당장 떠오르는 건 교환학생 생활을 도와주는 국제교류처에 전화해야겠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장된 번호로 전화를 하니 교류처 직원은 경찰을 불러줘야 할 상황 같다며 당황하지 말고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는 경찰을 부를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 러시아에서 한국 온 지 며칠 되지 않은 이방인이 경찰에 신고해야 한다는 생각 자체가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저는 경찰이 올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했는데 국제교류처 직원이 그동안 잃어버린 물건 목록을 정리해 두는 것이 좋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팔찌와 현금을 숨겨놓은 화장대를 얼른 뒤져보았습니다. 어라? 그런데 팔찌와 현금이 그대로 있는 것 아니겠어요? 다시 집안을 둘러봤는데 아무리 봐도 사라진 물건은 없었어요. 단지 누군가가 들어왔다는 것만 확실할 뿐. 저는 이상한 의문을 느꼈습니다. 곧 이어 경찰 2명이 도착했고 그들은 마치 저를 기다렸다는 듯이 인사를 했습니다. 그러고는 저에게 러시아에서 온 엘레나 씨가 맞냐고 했죠. 경찰들이 제 신분을 아는 건 국제교류처에서 알려줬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저의 집에 도둑이 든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신고가 들어와서 어제 부득이하게 경찰이 현관문을 열고 확인했다는 것이었죠. 저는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제가 부산 여행을 하는 동안 집안에서 소란을 피운다거나 주위에 민폐를 끼치는 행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아니면 제가 한국에 온 후 뭔가 잘못을 했다는 건데 공항에서 바로 미리 계약된 오피스텔까지 오면서 문제가 될 일은 하나도 없었거든요. 거기다 집을 꾸민다고 마트에서 이런저런 장보기를 했는데 물건을 훔치거나 한 적도 당연히 없단 말이에요.
저는 순간 혹시 이 경찰들이 나에게 거짓말을 하는 걸까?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인도네시아에서 오랜 기간 사업을 하는 러시아 사업가를 경찰들이 뇌물을 뜯어내기 위해 일부러 잘못을 만들어 신고해서 억울하게 벌금을 냈다는 뉴스를 봤거든요. 아직 선진의식이 없는 동남아 같은 곳에 그런 일은 비일비재하니 조심해야 한다고 듣긴 했는데 여긴 한국이잖아요. 이미 다들 한국이 잘 살고 시민의식도 발달되었다는 건 알고 있단 말입니다. 저는 이대로 당할 수 없다는 생각에 용기를 내어 큰 소리로 도대체 누가 어떤 걸로 신고했는지 경찰에게 다짜고짜 소리쳤습니다. 경찰은 순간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 표정을 보니 역시 제 추측이 맞았다고 확신했죠. 저는 더 당당하게 지금 이 상황을 해명하지 않으면 러시아 대사관에 연락을 할 거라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건장한 두 남성은 약간은 멋쩍은 표정을 짓더니 엘레나 씨에게 충분한 설명 없이 바로 본론부터 이야기를 해서 오해를 하게 만들었군요. 미안합니다. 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는 제가 문제를 일으켜서 신고받은 것이 아니라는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더라고요. 경찰관은 엘레나 씨 혹시 집을 비우신 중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 적이 있습니까? 그 전화는 앞집에 사는 이웃께서 처음에 전화를 걸었던 겁니다. 그리고 연락이 되지 않자 우리 경찰에게 전화를 주신 거였어요. 이후에 제 휴대폰으로 엘레나 씨에게 전화를 드렸지만 계속 받지 않으셨어요. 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경찰관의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앞집에 사는 여자분은 제가 여행하는 동안 문 앞에 택배 상자와 우편물이 점점 쌓여 있고 며칠째 얼굴이 안 보여서 걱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집 내부에서 쓰러졌거나 고독사일지 모르니 택배 상자에 적혀있는 수신자 전화번호로 전화를 했지만 받지 않았고 불길한 느낌에 결국 경찰에 신고를 했다는 거였죠. 경찰은 인적사항을 확인 후 정말로 쓰러졌는지 아니면 실종되었을지도 모른다고 판단하고 법적 절차를 지키고 변호사를 대동해서 문을 땄다고 합니다. 그러고는 서류 한두 장만 쓰고 제출하면 도어락 교체 비용까지 배상해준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였죠. 저는 어묵 먹으면서 모르는 번호를 차단한 것과 이후 춘천행 기차를 탈 때 걸려온 모르는 번호가 모두 이 사건과 연관이 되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귀찮은 광고 전화거나 보이스피싱일 줄 알았던 것이 다 저를 돕는 전화였던 거였죠. 그제서야 저는 여행을 떠나기 전 주문했던 여러 택배들이 기억이 났습니다. 러시아에서는 택배가 빨라야 3일, 늦으면 보름까지 걸리기 때문에 택배가 이렇게 빨리 집 앞에 쌓일지 상상을 못했습니다. 거기다 러시아 집에서 보낸 전공서적까지 합쳐지다 보니 택배 상자가 문 앞 절반 이상을 가릴 정도였죠. 저는 저의 실수에 대해 인정하고 경찰관분들께 아까 화를 낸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를 드렸습니다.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경찰분들은 무사히 여행 다녀와서 다행이라면서 괜찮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서 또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씨에 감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러시아 경찰 같았으면 화를 내는 저를 공무집행방해로 가만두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산처럼 쌓인 택배를 봐도 이웃들은 불편한 눈초리만 줬을 테지 걱정을 하지는 않을 거거든요. 이번엔 제가 여행을 가서 일어난 해프닝에 불과했지만 사람 일은 모른다고 제가 진짜로 혼자 있다가 쓰러지면 제 목숨을 구해줬을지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이후 감사하는 마음으로 롤케이크를 사서 옆집을 방문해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저는 젊은 여자분이 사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웬 중년 여성분이 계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아주머니는 서울에 사시는 분이셨는데 춘천에 텃밭이 많아서 한 달 중 보름은 서울에 살고 보름은 춘천에 살면서 농사를 지으신다고 했습니다. 금발머리에 파란 눈을 가진 외국인을 이렇게 가까이서는 처음 본다면서 말씀하시는데 영어를 못하셔도 번역기 앱을 잘 쓰시더라고요. 그러고는 잠깐 있어보라고 하시더니 밭에서 막 따온 듯한 고추와 과일을 종이 가방에 담아주셨습니다. 혼자 사니까 잘 챙겨 먹어야 한다고 하시면서요. 그러고는 한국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돈 많이 벌어라는 덕담까지 챙겨주셨죠. 그날 이후 제 마음속에 한국에 대한 애정이 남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뭘 해도 안전하다는 것, 그리고 이곳 사람들은 친절함이 몸에 배어 있어서 내가 말을 못하고 낯설어해도 하나도 불편하지 않을 곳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6개월간의 교환학생 생활도 대만족이었습니다. 춘천에는 산이 많아서 교환학생 친구들과 함께 등산을 하는가 하면 학교 행사 때 한국 전통 의상인 한복을 입어볼 기회도 있었고 한글을 배우는 동아리에도 참여를 했어요. 그곳에서 오징어 게임도 했답니다. 게다가 한국어 실력이 부족한 교환학생을 위해 대면 수업 후에도 저녁에 화상 수업 방식으로 추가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그곳에서는 교수님이 교과 과정에 대한 추가 설명도 해주시고 학습 진도도 체크해 주셨죠. 무엇보다 한국의 교환학생을 하면서 최고로 얻어간 것은 친구들이었습니다. 한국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렇게 다양한 나라의 친구들을 사귀지 못했을 겁니다. 제 시야를 넓혀줬고 가지각색의 문화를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특히 한국 친구들을 많이 사귀게 되었다는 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저를 포함한 모든 교환학생들은 학교에서 별도로 마련해준 한류와 한국 문화, 미디어를 통한 한국 문화 수업을 가장 만족해 했습니다. 한국인, 미국인, 캐나다인 교수님을 만날 기회가 있었고 독일, 중국, 몽골, 인도 학생들도 만날 수 있어서 교환학생 시절은 제 생애 최고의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한국으로의 여행을 고려한다면 정말 추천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주는 자연의 힐링을 했고 한국 사람들이 준 정으로 긍정적으로 변했어요. 제 생각을 많이 바꿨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를 몰라서 한국 유학을 꺼려하는 분이 있다면 그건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언어가 완전히 다른 타지에서 생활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적어도 한국은 시스템 자체가 안전하기 때문에 걱정할 일이 없고 학교에서도 많은 분들이 유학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저 역시 단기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을 경험하면서 이젠 전공 과목으로 2년 대학원 생활을 위해 한국 유학을 준비하고 있어요. 부모님이 아직 반대하시지만 그리 큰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부모님도 한국을 방문해 보신다면 당신들의 걱정은 기우였다는 걸 아실 테니까요. 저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만간 한국에서 다시 만나요. 꼭 외국인이 아니더라도 이웃집에 택배가 계속 쌓이고 사람의 출입이 없을 때면 누구든지 신경이 쓰이실 텐데요. 혹시나 무슨 일이 생겼나 챙겨보는 것이 한국인의 정서일 것입니다. 엘레나 씨의 한국 방문기 재미있게 잘 들었습니다. 한국에서 팔지 않는다는 초코파이 베리맛도 매우 궁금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동 돋보기를 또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